형태입니다. 그리고 복잡한 문장의 해결이다. 조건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건 선생님이 말로 아무리 얘기를 해도 여러분들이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테니까요. 선생님이 직접 예를 들어서 표현을 해드릴 건데요. 복잡한 문장은 문장을 끊어서 읽으면서 바로바로 식으로 나타내주는 연습이 필요해요. 이렇게 활용의 문제 해결의 방법들을 살펴보았으니까 선생님과 함께 이 내용을 직접 문제를 소개하면서 개념 확실히 다져보도록 할게요. 개념 다지기 문제. 어떤 수에 578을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758을 더하였더니 912가 되었습니다. 바르게 계산하면 얼마겠습니까? 너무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이것도 출제 유형이 여러 가지예요. 어떤 수를 구할 거냐? 아니면 바르게 계산한 값이 얼마인지 구할 거냐? 아니면 또 하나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르게 계산한 값과 잘못 계산한 값의 차는 얼마냐? 이런 형태의 문제들이 마구마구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수 문제는 어떤 수를 네모로 하여라. 따라서 어떤 수에 578을 원래 더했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잘못해서 어떤 수에다가 758을 더했더니 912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바르게 계산하래요. 그러면 우리는 요 값을 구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네모만 알면 되겠네요. 그래서 잘못 계산한 식에서부터 네모를 구해줄 거예요. 912에서 758만큼을 거꾸로 빼어주면 된다라는 것. 그러면 받아내림에서 계산하니까 4가 되고, 자, 5가 되고 받아내림 해준 거죠. 8에서 7을 빼어 1이 되었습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요거 답이라고 적으면 안 돼요. 우리가 바르게 다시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154에다가 더해주자 578만큼을, 그러므로 154에 578을 더하는 셈의 과정이 한 번 더 필요하고, 그래서 12, 그리고 이때 나오는 값은 13 받아올림 해준 거예요. 따라서 바르게 계산한 값은 732가 된다. 이와 같이 얘기를 해줘야 합니다. 이 문제는 굉장히 모든 학년에서 6학년 친구들도 하는 그런 문제예요. 이렇게 풀이의 방법을 살펴두고요. 또 하나 문제도 만나볼까요? 숫자 카드 문제 나오죠. 숫자 카드 문제는 어디서나 빠지지 않는 문제인데 1, 3, 4, 6을 한 번씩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네 자릿수 중에서 둘째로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차를 구하시오. 이 수들을 구하는 것만도 만만치 않은데, 그런데 그 수를 구하고 다시 차까지 나타내주는 문제래요. 그러면 이럴 때에는 둘째로 큰 수를 찾기에 앞서서 가장 큰 수를 찾아주세요. 그랬더니 6431이 되죠. 이게 우리가 원하는 수가 아니더라. 우리가 원하는 건 둘째로 큰 수니까 6413을 찾자. 앞에 수를 바꾸는 게 아니라 뒤에 수를 바꿔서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가장 작은 수니까 1346이 되는 거고요. 두 수의 차를 구해라. 6413에서 1346만큼을 빼어 나오는 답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받아내림하고 13에서 6을 빼어 7이 되었다. 또 받아내림 해야죠.
10에서 4를 빼어 6이 되었다. 0이 되고 5가 되어지는구나. 따라서 두 수의 차는 5067입니다. 이와 같이 나타내주는 문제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과 또 하나 문제, 이번 시간 마지막 문제인데요. 함께 다뤄볼게요. 자, 드디어 나왔다. 이 문제가 오늘의 최고 난이도 문제입니다. 화성에서 온 외계인은 두 개의 기호, 이 기호를 다음과 같이 계산한다라고 약속을 했어요. 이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라고 했죠? 이렇게 위쪽에 주어진 이 기호는요. 앞수에다 앞수를 더하고 뒷수를 빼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그 기호에 대한 약속이 이 아래쪽에 주어져 있죠. 그걸 셈해보면 2513에다가 2513을 더해주고 그리고 이때 나온 값에서 뭐를 해라? 5226에서 5026에서 3721을 빼라. 이런 뜻입니다. 그랬더니 이때 나오는 값이 1305가 돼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뒤쪽은 기호를 또 우리가 셈해줘야 돼요. 이럴 때는 괄호 안에 있는 걸 먼저 계산하는 건데 기호에 대한 약속을 보니까 뒷수에 뒷수를 더하고 앞수를 빼라. 그렇기 때문에 4124에다 4124를 더해주고 그 다음에 나온 값에서 8248에서 앞수 7158을 빼어라. 따라서 이때 나오는 것은 1090 이와 같이 나타내 줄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뭘 해야 하나요? 이 두 수 사이에 다시 기호에 대한 약속인데 뒷수에다가 뒷수를 더해 주어라. 2180이 되었다면 이게 끝이 아니고요. 2180에서 다시 앞수를 빼야 해요. 1305만큼을 빼내어 준다라는 거죠. 받아내림 해야겠죠? 5가 되고 7이 되고 여기는 8이 되어서 875라는 값이 나오는 거예요. 최고 난이도 문제입니다. 이 정도만 해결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앞으로 나오는 문제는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개념 세 번째 내용 정리해 볼게요. 이번 시간 우리 친구들의 학습이 잘 이루어지는지 매우 매우 궁금합니다. 누구나 수학의 왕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이번 시간 도전 왕중왕 문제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문제 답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고요. 아, 맞다. 우리 지난 시간 답은 바로 동그라미 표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글 많이 올려주어서 선생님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선생님이 답변 일일이 달아드린 거 모두 확인하셨죠? 자, 그러면 우리 이번 시간의 답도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다시 보기 필요하시면 EBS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고요. 질문 있을 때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은요, 여러분과 함께 곱셈의 계산의 원리를 익히는 시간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겁게 보내세요.